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유증 수술 후 정말 달라질까요? 진짜인가 싶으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직접 확인하시면 정답이 나옵니다. 이번 환자분은 처짐을 가지고 있고 사이먼 등급 2B 등급을 받은 분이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사이먼 등급 2B에서 흔하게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쪽 가슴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과다한 지방들이 이제 이렇게 이쪽에 쌓여 있는 형태가 되고요. 이제 유선 조직은 여기 급격하게 가슴이 솟는 지점에 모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선 조직과 지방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중증도의 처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아래쪽 이제 윤곽이 잡히고 약간의 주름이 잡힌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결과입니다. 확실히 유륜의 넓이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제 대신에 유륜의 피부가 모이면서 약간 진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셨던 이 가슴 밑주름이라고 할 수 있는 윤곽들이 확실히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그것은 이제 유선 조직을 제거를 하고 그 옆에 과다지방들을 잘 제거를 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근육 모양, 대흉근이 존재하는 이 모양에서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오는 모양을 갖게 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나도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대답은 네입니다. 저희한테 오셔서 언제든 편안하게 질문해 주시고 같이 고민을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트루맨 남성의원 유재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